우리 코 속에 살인마가 산다. 슈퍼박테리아 엠알에스에이의 정체. 여러분, 지금 바로 거울을 보고 자신의 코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평소와 다름없는 평범한 코죠. 하지만 이 좁은 콧구멍 속에 현대의학이 수십 년간 쌓아 올린 항생제, 성벽을 비웃으며 살아가는 보이지 않는 살인마가 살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부산파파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공포영화의 소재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몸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실제 상황입니다. 바로 강력한 항생제조차 통하지 않는 인류의 재앙, 슈퍼박테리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슈퍼박테리아, 그들은 어떻게 탄생했는가? 우리는 아프면 병원에 가서 항생제를 처방받습니다. 세균을 죽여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고마운 존재죠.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항생제를 너무 자주 혹은 무분별하게 사용하면서 세균들은 생존을 위한 처절한 진화를 시작했습니다. 세균들도 살기 위해 돌연변이를 일으킵니다. 항생제의 공격 경로를 차단하거나 항생제를 밖으로 퍼내버리는 능력을 갖추게 되는 것이죠. 더 강한 항생제를 쓰면 세균은 더더욱 독해집니다. 이 끝없는 군비 경쟁의 정점에 서 있는 존재, 어떤 강력한 무기항생제로도 죽일 수 없는 괴물, 우리는 그것을 슈퍼박테리아라고 부릅니다. 역사 속의 괴물들 엠알에스에이에서 브이알에스에이까지 슈퍼박테리아의 역사는 생각보다 오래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영국에서 처음으로 메티실린 내성 황색 포도상구균이 보고되었습니다. 당시 의료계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우리가 믿었던 메티실린이라는 방패가 뚫린 것이죠. 천구백구십육 년 일본에서는 최후의 보루라고 불리던 항생제 반코마이신마저 무력화시킨 반코마이신 내성 황색 포도상구균이 발견됩니다. 이제 인류에게 남은 카드가 거의 없다는 경고였습니다. 왜 하필 코인가? 핵심 연구 결과. 오늘 영상이 가장 소름 돋는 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 이 무시무시한 엠알에스에이가 가장 좋아하는 서식지가 어디일까요? 미국 로드 아일랜드 병원 연구팀의 충격적인 발표에 따르면 엠알에스에이는 우리 몸의 겨드랑이, 사타구니, 심지어 회음부보다 코 안쪽에서 압도적으로 많이 발견되었습니다. 레오날드 모멜 박사는 단언합니다. 당신 몸에 슈퍼박테리아가 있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가장 먼저 코를 검사해야 한다. 소리 없는 전파, 당신의 일상이 위험하다. 이 녀석들은 은밀합니다. 땅속, 공기 중, 그리고 지금 여러분의 콧구멍이나 피부, 기관지에 조용히 기생하고 있습니다. 건강할 때는 아무 문제가 없죠.
하지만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상처가 나는 순간 본색을 드러냅니다. 사람 간의 접촉은 물론이고 공기를 통해서도 전파됩니다. 일단 발병하면 단순한 피부염증부터 치명적인 장염, 폐렴, 심지어 혈액이 썩는 패혈증까지 일으켜 목숨을 앗아갑니다. 인플루언서 부산파파의 생존 가이드 확장된 내용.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만히 앉아서 당해야 할까요? 아니죠. 부산파파가 해결책을 정리해 드립니다. 첫째, 코를 함부로 후비지 마세요. 손에 묻은 균을 코로 옮기거나 코 안의 점막에 상처를 내어 균이 침투할 길을 열어주는 행위입니다. 둘째, 항생제 오남용 금지. 감기 바이러스성에 무분별하게 항생제를 요구하는 것은 슈퍼박테리아를 키우는 지름길입니다. 의사의 처방대로 정해진 기간을 반드시 지켜 복용하세요. 셋째, 손 씻기는 기본 중의 기본. 엠알에스에이는 접촉 전염이 강합니다. 비누를 사용하여 삼십 초 이상 씻는 것만으로도 전파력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결론, 보이지 않는 적과의 전쟁. 슈퍼박테리아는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우리 코 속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는 현실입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당장 손부터 씻으시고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 이 정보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부산파파가 더 유익하고 건강한 정보를 가져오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코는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